소금 뿌리고 그다음 후추.
네. 파는 밑에 보시면은 하단에 보통 스페인 지금 하시는 요리는 <laughs> 스페인에서 하는 주로 소고기 와인 조림 할 때 쓰는 거예요. 근데 오늘은 와인 조림을 하지 않고 고기를 구워서 소스를 얹는 쪽으로 할 건데, 스페인 사람들은 파를 어떻게 먹냐면 요 끝에 부분 없애고 여기 끝에 2cm 정도 자르고 요 흰 부분 위주로 많이 먹어요. 근데 어쨌든 어차피 볶아서 다 갈아내는데 소스를 쓸 거라서 그냥 위에 끝에 부분이랑 아다에 2cm 없앤 다음에 송송송송 썰어서 준비해 주시면 돼요. 이렇게 하면 후추 맛밖에 안 나요.
아,
그러니까 살짝 소금 뿌리듯이 살짝 뿌리세요. 얘네는 여기를 옮겨볼게요. 재료도 어차피
다 갈고 섞을 거라서.
아니 아니요, 볶아서 갈을 거예요.
음.
다 섞으면 안 돼요?
섞어줘야 돼요. 칼 면으로 누르신 다음에
음. 어,
다져주시면 돼요.
좀 매워. 아하.
얘가 지금 칼이 잘 안 되는 칼이라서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.
네, 알겠습니다.
두 개는 이렇게.
네.
사장님 들으셨어요? 안 들으셨죠?
네, 들었어요. 두 개는 펴싸고 두 개는 다지고 귀를 활짝 열고 있습니다.
네. <laughs>
<laughs>